세븐틴 콘서트에 오신 고객분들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으로 갈까? 전호 한 번만 찍어줘. 어제 1번 갔다가 10명이 응.
1번 갔어? 내가 봤을 땐 5번, 8번. 난 8번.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영상 찍느라 멤버십을 까먹었네? 영상 찍느라 멤버십을 까먹었어. 여기서 깔까? 저기가 여기 있잖아, 바로. 근데 럭키카드 아니긴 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니야.
예의상.
하나, 둘, 셋.
뭐야?
아, 대박.
<laughs> 뭐야? 왠지 그럴 것 같았어. 언니가 우지를 뽑는 걸 보고.
우와.
또 원우가 올 것 같군. 난 원우만 지금 세 번째 뽑네?
찍었네. 진단이 귀엽다. 아, 진짜 귀엽다.
진짜 웃긴다. 인천이랑 그 뒤집는 그 긴장도 전혀 없음.
아이고, 이미 제 차이가 다 있는데 뭐. 이거 누구 드려야겠다.
또 왔어. 네?
앞으로도 나와 함께 계속 오프를 다녀줬으면 좋겠어, 개인적으로.
아, 너무 힘들다, 근데. <laughs> 와, 근데 콘서트마다 지금 세 번 다 원우 뽑은 거잖아.
원우가 손에 짝짝 붙네. 원우가 손에 짝짝 붙네.
착착.
이거 어떻게 뽑은 거야? 믿을 수가 없네.
방법은 없지. <laughs> 방법을 알았으면 다들 그렇게 뽑았겠지.
쉬세요? 쉬시냐고요?
방법은 없어.
You want?
아, 여기 여기. 과연 꽃지를 가질 수 있을 것인가?
귀여워. 인당 하나야?
응.
나도 가져갈래, 그럼. 귀여워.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엽다. 꽃지.
現在 VIP サウンドチェック入場中でございます。VIP のリストバンドをお持ちのお客様は、こちらの
아, 13개를 만들어서 하나씩 수 있었네.
여기 앉을 수 있지 않을까? 아니야. 야미그치 미쳤다.
아, 키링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지? 두꺼운 거 봐, 그리고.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다.
캐럿 좋아.
귀여워. 그것도 맞지? 귀여워. 색깔은 캐럿 조아가 훨씬.
그치?
키링 장수 같아.
<laughs> 치렁치렁.
저기 키링 장수 같아요.
뭐 빼야겠다.
진짜 귀엽다. 저 꼬리 뭐야? 미쳤네.
정말 귀여워.
귀엽지? 너무 귀엽지?
스티커 안 산 거 후회하잖아.
우리 민구.
소감 미션 봤어? 산이 소감?
안 봤어, 안 봤어.
산이가 어제 막 너무 고마워하는 거야. 맨날 너무 고맙고, 오, 진짜 너무 고마워하고.
진중한 막내, 우리 막내.
물론 이제 어제 말이 너무 웃겼던 게 캐럿의 존재 이유는 세븐틴이다.
아, <laughs> 맞아, 그건 봤어.
내가
캐럿의 존재 이유는 세븐틴입니다. 세븐틴의 존재 이유는 <laughs>
<laughs> 아니,
아주 그 친구는 아주 <laughs> 아주 내가 참프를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그 아주 나 근데 그거 좀 감동했는데 내가 오프라인 싫어하는 이유를 막 맨날 종종 얘기하잖아.
어? 음.
근데 쿱스가 어제 그거 얘기했더만.
맞아.
가면서 나 많은 사람 그니까 그렇게 근데 그거 보고 와 저렇게 저런 생각을 하는구나 쟤네는.
나는 이렇게 많이 사랑을 받는데 나는 소외받는 느낌 안 들었으면 좋겠다고. 내 인생에서 들은 함성 중 제일 컸어, 진짜. 내가 기억을 두 번 잃었어요.
<laughs>
날라리에서 원우가 랩을 하고 기억을 잃고 요!
와 그래 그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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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요?
<laughs>
갑자기 애가 나타났는데 작두를 다 랩으로. 그래서 근데 진짜
얘네는 지금 너무 행복하구나가 느껴졌어. 전부 다 그냥 유닛 무대 할 때 전부 다. 근데 그 느낌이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선물 줄 때 그 느낌의 표정이어가지고.
어쩌다 <laughs> 그냥 되게 되게 지친 하루의 끝에 왔는데 그 하루의 끝에 수고했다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가지고 이 노래를 부른다는 맥락에 이렇게 가사 그렇진 않은데 나 울 뻔했어 진짜로.
아니 내가 진짜 언니한테도 아까 언니 저거 처음 듣는데 울면 어떡하지 싶은 거야 진짜로.
아니 나 진짜 울 뻔했어 진짜.
내리셨어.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여러분 많이 보고 싶으셨죠? Ready, get set, go, get it, go. 두려운 소리 모두 날려. 더 빠르게, 더 가볍게, 바로 지금 이 순간 다시 넘어진다 해도 돌아보지 않겠어. 노래만 수 있게 만들어준 네가 다가오는 네가 있다면 난 아무것도 어쩌다 그 목소리로 어디서라도 부르자. 자, 오늘도 어디 한번 청춘지게 놀아볼까? 1, 2, 3, 4, 다 같이 Let's go! 1, 2, 1, 2, 3, 4.
우리만 아는 언어로 주문해.
팽이 어쩌자고 내가 네 말을 듣겠냐고 그렇게 할 일 없냐고 도저히 너처럼 못 살아. 말이 닿는 대로 바로 나를 불치 뜨거뜨거한 복귀 할 수 있어 우리처럼 해보든지. 지금 시작됩니다.
우리 캐럿들
Vibes. 어쩌다 보니
처음으로
마주하는 오늘이라서
와우.
신경 쓰지 말자 소리로
어디서라도
부르자. 청춘
5층 잘 보여요? 5층? 우리 밴드 마스터 기타 이태형 기분이 어떠세요?
야, 너무 좋다.
자, 그럼 우리
신디사이저
아영 누나. 저 익숙했던데?
이 노래
시동 걸렸다. 네가 너의 같은 엉큼하지 엉켜있는 우리가 헤어나지 못하게.
팔로우로 가래. Follow.
Follow. Follow야.
Follow 콘서트니까. Follow. Follow로 가든 어게인으로 가든 마음대로 하세요.
Follow again.
Oh yeah, oh yeah. Follow again, follow again.
세상에 복락의 신이 있다면 이것만 쉽게 드릴 그 시원한 두에 모아보자. 딴 따라 노래해 기분이 끝내주네. 전화해 아예 혼자라고
오늘은 Let's go! 자, 오늘 이틀차 이렇게 끝이 났는데 이제 앵콜 더 열심히 달려야 되니까 캐럿들도 같이 즐겨봅시다. 우리 멤버들 사랑하고 10년 동안 고생했고 가자! Let's go!
오늘도 행복했나요?
많이 여러분들께 좋은 좋고 멋진 사람으로 더 노력하고 노력해서 여러분들께 많은 꿈과 희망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틀 동안 저에게 많은 사랑을 보내주셔서 감사하고
진호와 기타 많이 하셨습니다.
한번
주제 뭔가요?
앵콜.
널랑해 널랑해 찬란해 찬란해 사랑해.
오케이, 랩 들어가야 돼, 랩 들어가야 돼.
Yeah. 지금 부서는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 이 공연장. 음악 맞춰야 돼. 음악 맞춰야 돼. 이 공연장 함께 해준 모든 스태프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모두 thank you, thank you. Let's go. Okay.
Big Picture Live Production 김대식 감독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부를게 똑같은 멜로디.
그래요.
여기는
명창 캐럿 볼 사람.
오, 명창 캐럿.
명창 캐럿 볼 사람.
이거 근데 캐럿들 겁내지,
우리 캐럿 볼 사람. 가보겠습니다. 명창 캐럿.
우리 캐럿들 겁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그냥 즐기면 돼요. 그냥 부르고 지르시면 됩니다.
네, 네, 마음껏
근데 우리도 곡 쉬었어요. 걱정 마요.
우리도 어쩔 수 없는 척 좀 할게요. 아, 나 이렇게 진짜 가기 싫었는데 진짜 왼쪽부터 좀만 갈까? 우리 덩치를 위해서.
네. 뭔가 속아 넘어가는 것처럼 약간 짐 챙기는 모션을 챙겨주시면 좋을.
집 챙기는 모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캐럿들 너무 고마웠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틴.
세븐틴 감사합니다.
반대로 한번 갈까요?
우지야 반대로 한번 갈래?
반대로 한번 갈까요?
가보자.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 미안. 미안한데 진짜. 아, 우리 진짜 가야 돼 이제.
집에 가!
네. 그만! 나 이제 좀 지금까지 가득 채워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제발! Thank you. Thank you. 아주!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틴!
세븐틴!
감사합니다. I love you.